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도우시고 함께 하셔서 주의 뜻과 주의 온전하심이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송가 423장 1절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423장 1절 찬송 드리겠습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이 마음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119편 92절에서 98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92절에서 98절입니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아멘. 네, 오늘 시편 119편 14번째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의 맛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좋은 커피를 마시면 굉장히 기분 좋아하는데요. 커피가 처음 발견된 곳이 에디오피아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양들이 커피 열매를 따먹고 밤에 잠도 안 자고 뛰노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커피를 볶아서 먹어보았는데 아주 맛이 좋고 자양강장에 좋았다고 해요. 그래서 왕에게도 커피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에디오피아 거리에 가면 사람들이 커피를 직접 앉아서 볶아주고 커피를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사람이 인생을 걸고 집중할 정도로 좋아하는 것 굉장히 행복하겠죠. 요즘 사람들은 커피를 좋아했지만 다윗 시대는 사람들이 먹는 것 중에 좋아하는 것은 꿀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양봉이 없고 대부분 자연산 꿀이었기 때문에 양을 치다가 벌들이 만든 자연산 꿀을 발견하면 최고로 기쁜 날이 됩니다. 꿀이 들어있는 벌집을 통째로 꺼내 먹고 또 먹습니다. 그리고 다른 꿀을 발견하기를 기대하죠. 우리가 읽질 않았지만 103절에 보면 주의 말씀이 맛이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맛이 있거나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깨어서 그 말씀을 한번 먹으면 맛이 달고 기가 막힙니다. 한평생 잊을 수가 없고 그 말씀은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 됩니다. 말씀을 공부하면서 말씀이 주는 힘을 깨닫게 되면, 말씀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 그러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계시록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니까 입에는 달고 배는 쓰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좋지만 말씀을 실천하는 일은 쓴 일이 되죠. 힘이 듭니다. 인간은 한평생에 걸쳐서 몰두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굉장히 큰 행복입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진정한 송이꿀같이 좋아하는 것들을 만난다면 정말 행복한 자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전거를 좋아하고요. 어떤 사람은 등산을 좋아합니다. 어떤 사람은 테니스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골프를 좋아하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면서 기쁨을 찾게 되죠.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것들을 반복한다는 것은 사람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좋기도 하지만 때로는 외로운 일도 됩니다.
영화 중에 포러스트 검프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주인공이 좀 모자라는 사람처럼 나와 봅니다. 그런데 체력은 좋아요. 어느 날 그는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상한 허무감 때문에 달리기 시작했는데 엄청난 거리를 달리고요. 그가 달리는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이 무슨 귀인이라도 도인이라도 되는 것처럼 사람들이 따라서 걸어요. 그런데 이 포레스트가 걷다가 갑자기 중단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이 진정 재미있어하고 몰두하는 것들이 과연 무엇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정말 좋아하는 것들을 찾죠. 찾았다고 생각하면 어느 순간 재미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를 기뻐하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것은 말씀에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식상한 것 같아요. 그런데 말씀을 듣다 말씀의 은혜를 받게 되면 영혼이 맑아지고 새 힘이 생깁니다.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힘을 줘요. 다윗은 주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달다고 얼마나 단지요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이 말씀이 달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과자나 설탕 같은 것들이 더 달죠. 그런데 세상에 맛있는 것은 우리를 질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단맛은요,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을 깨우게 되죠. 운명을 바꾸게 됩니다. 92절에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라. 내가 고난을 받아서 멸망하게 될 텐데 말씀이 즐겁기 때문에, 말씀이 내게 은혜를 주기 때문에 내가 멸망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맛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세상에 맛있는 음식이 많고 눈에 좋은 것들이 많지만요, 그 안에는 어떤 의미에서 보면 독약 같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멸망시키는 것이 들어있어요. 한평생 좋은 것을 추구하면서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권태가 오고요. 싫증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것도 싫어집니다. 인간은 새로운 것들을 좋아하는데요. 한평생 새로운 것을 찾는 것도 한계가 있고요. 좋아하는 것도 계속해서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사람들은 죄를 짓는 것이 더 달콤하고 음행에 빠지는 것이 더 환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고민과 고통에 빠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93절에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주의 법도를 때문에 내가 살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를 가르쳐 주고요. 그리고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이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죄의 결과를 알기 때문에 죄를 짓지 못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면서 갖게 되는 큰 기쁨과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96절에는요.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은 심히 넓으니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철학이나 음악, 미술과 경영학, 다양한 학문들을 공부하고요. 깊이 깊이 공부하면서 빠져들죠. 그런데 아무리 공부와 또 학문에 계속해 가다 보면 한계에 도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넓고 우주같이 넓고요. 끝이 없습니다. 말씀을 먹으면 연주나 운동이나 학문이나 이러한 것들이 더 큰 은혜의 과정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것이 다른 의미로 우리에게 더 큰 역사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97절에 보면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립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말씀을 작은 소리로 암송하면서 이야기한다고 말하고요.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다시 한번 깨닫게 되죠. 좋은 커피의 맛을 찾는 것처럼 우리는 죄를 짓지 않는 비결을 찾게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비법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94절에서는요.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것이고요. 하나님의 자녀이고요. 아들과 딸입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이고요. 그리고 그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연약함 가운데 은혜 가운데 주의 능력과 그 말씀의 깊이를 깨닫게 되면서 더 큰 역사 가운데 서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에게는 이상한 것이지만 말씀의 맛을 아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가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랍고 거룩하고 온전한 은혜 가운데 세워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총과 은혜 가운데 저희들 붙드셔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세워 주옵소서. 도우시고 함께 하시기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